근데 는 전혀 권하지 않습니다. 쉬지도 않고 이제 속이 쓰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걸 먹으면 효과가 있을 줄 생각하는데 항산화 기능이 너무나 떨어져요.
네.
이걸 뭐 의사들이 하니까 더 화나요, 저는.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비타민C는 콩팥이 무리할 정도로 많이 흡수되지도 않습니다. 비타민C를 못 먹을 정도 사람은 밥을 먹으면 안 돼요. 제가 대안을 알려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지식한상 여러분. 지식한상의 암행어사. 오늘은 구독자분들의 궁금증을 이렇게 파헤쳐서 풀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왕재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한상 구독자 여러분. 비타민C 전문가 이왕재 박사입니다.
우리가 지식한상 구독자분들이 평소에 Q&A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하신 게 있고요. 네이버 카페와 영상의 댓글들을 한번 모아가지고 여러 가지 질문들을 박사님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이겠습니다. 박사님, 비타민C를 먹으면 그냥 다 배출된다고 하고 먹어도 별 소용이 없다, 이런 말을 하는데 이게 진짜인가요?
이걸 뭐 의사들이 하니까 더 화나요, 저는.
네.
<laughs> 비타민C는 정말 특이한 물질이에요.
네.
비타민C는 우선 흡수율이 굉장히 낮아요. 네, 식초를 먹으면 식초 같은 건 그냥 먹는 대로 다 흡수되고 그렇게 되는데, 비타민C도 구조가 비슷한 산이란 말이에요.
네. 네.
아스코르빈산, 식초도 산이고, 네? 이것도 초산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근데 비타민C는요, 진짜 흡수율이 낮아요. 오줌으로 나간다고 그러잖아요. 오줌으로 나가는 건 아주 일부가 나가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흡수된 놈 중에 일부가 오줌으로 나가는 거예요.
네.
흡수됐다는 게 뭐예요?
네.
혈관으로 들어갔다는 얘기 아니에요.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죠? 흡수 안 된 놈은 대장으로 나가면서 대장에 있는 균을 바꿔주기 때문에 비타민C는 한 톨도 허비되지 않아요.
네.
1000ml를 먹으면은 한 300 정도밖에 흡수 안 돼요.
네.
300mg.
네.
그러면 그 놈은 흡수돼서 우리 몸에 필요한 곳에 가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역할이 뭐냐? 방광보호. 그래서 방광에 있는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타민C를 저처럼 오래 먹은 사람은 밤에 자다가 깨질 않습니다.
네. 아니. 네.
다시 요약 정리하면 흡수된 일부 30%가 흡수되는데 흡수된 놈의 상당 부분이 소변으로 나가는 건 배설이 아니다.
네.
방광을 보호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방광암도 줄어드는 거예요. 그걸 아셔야 되고, 그다음에 흡수 안 된 놈은 대변으로 나가는데 나가기 전에 대장을 통과하면서 대장균을 바꿔줍니다.
네.
대장암을 막아줘요.
네.
대장 질환을 막아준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비타민C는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말, 물론 어느 정도까지지만 뭐 100g을 먹어도 된다는 게 아니라 저처럼 저는 하루에 막 20g까지도 먹잖아요.
네. 네.
그렇게 먹으면 먹을수록 방광을 보호하는 효과하고 대장을 건강을 지켜주는 효과, 그 다음에 위장에서 발암물질 막아주는 효과, 이게 크기 때문에 많이 먹어봤자 소용없다는 얘기는 나는 비타민C에서 잘 모른다라는 얘기하고 똑같다는 말씀으로 요 질문에 답을 마치겠습니다.
네. 결론은 비타민C는 몸 바깥으로 배출이 돼도 배출되는 과정에서 대변에서는 대변에서 역할을 하고 또 방광에서는 방광의 역할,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한 톨도 버릴 게 없다.
다 역할. 그렇지. 소변에 한 톨도 그냥 나가는 게 없다.
뭐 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비타민C를 먹는 사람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있습니다. 비타민C를 많이 먹으면 콩팥이 망가진다, 뭐 이런 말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대단히 무식한 얘기죠.
<laughs> 또 이런 말씀 나올 줄 알았습니다, 제가.
대단히 무식. 내가 신장내과 선생들이 정말 한번 해보지도 않고 그런 소리를 하는데, 짠 음식 먹지 말라는 건 좋은데 비타민C는 앞서서 설명드린 것처럼 우선 콩팥이 무리할 정도로 많이 흡수되지도 않습니다.
네.
비타민C를 못 먹을 정도 사람은 밥을 먹으면 안 돼요. 식사를 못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알잖아요. 식사할 때 김치 먹지, 찌개 먹지, 그때 들어가는 소금보다도 비타민C가 훨씬 영향이 적습니다.
네.
그런데 비타민C를 안 먹던 분이 드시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괴혈병이라고 그러잖아요. 비타민C 부족한 질환을.
그렇죠. 혈관이 망가지는 병.
그러니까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게 확실하기 때문에 콩팥이 뭡니까? 사구체라는 게 미세혈관 덩어리예요.
혈관 덩어리죠. 예, 예, 네.
결국 콩팥이 나빠진 분들은요, 여러 가지 병변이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혈관이 막히는 거예요. 혈관이 막히면 신부전증이 오는 거예요.
네.
다시 말씀드리면 비타민C를 잘 드시면 사구체 혈관이 튼튼해집니다. 저는 수없이 많은 수백 명을 제가 비타민C를 주면서 콩팥이 나빠진 분들을 제가 봤어요.
네.
근데 콩팥 내과 선생님들은 신장 기능 나빠진 걸 좋게 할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비타민C는요, 콩팥 기능이 좋아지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히려.
심지어는 주사 맞고 나서 더 좋아지시는 분도 있어요. 그거는 근거가 뭐예요?
네.
콩팥이 혈관 덩어리라는 거. 그리고 비타민C는 부족하면 혈관이 망가지지만 충분하면 혈관이 튼튼해지면서 콩팥의 본연의 기능, 여과하는 기능을 완벽하게 좋게 만들어준다는 근거입니다.
네.
비타민C 많이 드셔도 저는 콩팥 건강에 도움이 되면 됐지 나빠지지 않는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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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질문인 것 같은데요. 비타민 C와 사실은 콜레스테롤과의 어떤 관계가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부 분들은 뭐 비타민 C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떨어진다 질문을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리는 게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가장 중요하다.
비타민C를 잘 드시면요, 콜레스테롤 레벨이 약간 떨어집니다.
네.
무슨 소리냐면 콜레스테롤 대사를 촉진시키기 때문에 그래요.
네.
콜레스테롤이 여러 가지 남여성 호르몬을 만든다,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만든다든지 담즙을 만든다든지 할 때 이 비타민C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콜레스테롤이 잘 사용되게 만들기 때문에 250이었던 것이 220, 30으로 떨어지는 효과가 있어요.
아. 네. 네, 네.
근데 저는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거에 대해서, 저는 인위적으로 낮추는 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학문적으로 콜레스테롤은 우리 간에서 만드는 물질이기 때문에 그렇게 함부로 낮추면 안 돼요.
이해됩니다. 무슨. 네. 네, 네. 네, 네. 예. 네.
저는 마치 많은 분들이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게 혈관 건강에 좋다고 그러지만 아주 제한적인 효과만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궁극적으로는 콜레스테롤을 0을 만들어야 동맥경화를 막을 수가 있어요. 완전히 예방할 수가 있어요.
<laughs> 완전히 없어야지.
근데 콜레스테롤이 0이 되면 죽죠.
네, 네.
곤란하죠.
네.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콜레스테롤이 동맥경화를 막는 만드는 이유가 콜레스테롤이 산화되기 때문이기 때문에 산화적 손상을 줄이는 노력, 즉 비타민C 드시는 게 답이에요.
네, 네. 네.
왜냐면요, 콜레스테롤은요 세포막의 원료예요.
그렇죠.
확실합니다, 그거는.
그렇죠.
그런데 예, 그러니까 골수에서 매일매일 면역세포가 만들어져야 돼요.
면역세포의 세포막이 원료죠. 네.
근데 그걸 인위적으로 원래 간에서 스스로 조절해서 만드는 물질을 의사들이 혈관 건강 생각해가지고 지들 기준대로 낮추잖아요. 그러면요, 세포막을 만드는 원료가 부족한 거예요.
네.
그러면은 매일 백혈구, 적혈구는 죽어나갑니다. 왜? 수명이 있기 때문에.
네.
수명이 있다는 얘기는 매일 죽어나간 놈이 있다는 소리예요.
네.
그러면 죽어나간 것만큼 골수에서 계속 만들어야 돼.
대체로 만들어야죠.
그거 당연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골수에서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콜레스테롤을요, 아휴, 저는 막 LDL을 40몇까지 떨어뜨리는 거 보고 기절을, 그러면 그분은요, 제가 여기서 얘기했잖아요. 우리 병원에서 제가 암을 치료할 때 치료 안 되시는 분, 두드러진 분 중에 하나가 콜레스테롤을 극도로 낮추는 분들은 암이 치료가 안 돼요.
네. 네.
면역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건 당연히 안 되는 거예요.
네.
치료가 안 돼요. 그래서 완전히 막는 방법은 비타민C 드시는 거예요.
네. 네. 여러 가지 콜레스테롤의 그런 기능도 있다는 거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 너무 콜레스테롤 낮추는 것만이 꼭 좋은 것이 아니라는 거 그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질문은 감기와 비타민C. 감기에 정말 효과 있습니까?
저 정말 지구상에서 처음으로 동물 실험까지 한 사람 아니에요.
네.
비타민C 못 만드는 쥐를 가지고 제가 홍콩 독감 가지고 실험까지 한 거 아니에요. 비타민C를 못 만드는 쥐는요, 그 독감에 걸리면 죽어요, 다. 근데 정상쥐, 비타민C 만드는 정상쥐는 안 죽습니다.
네.
감기는 걸리지만 쉽게, 그러니까 하기도까지 안 내려가요.
네.
폐렴이 안 와요. 비타민C가 부족한 쥐에는 감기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하는 면역 물질이 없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막 증식하는 걸 못 막기 때문에 그게 하기도로 내려가서 폐렴이 돼서 죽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비타민C 충분한 쥐는 그 면역 물질이 바이러스 증식도 억제하고, 그러니까 수가 적으니까 못 내려가는 거예요.
네. 네.
그런 거를 실험을 통해서 SCI 학술지에까지 실은 굉장히 과학적 근거가 있는 얘기예요.
다음 질문은 박사님, 그 비타민C 가루가 있잖아요. 요새 가루 비타민C 많이 나오는데 물에 타서 마셔도 괜찮을까요?
제가 대안을 알려드릴게.
네, 네.
물에 타서 마셔도 되는데 물에 타서 마시는 거는 즉시 먹어야 돼요.
네.
왜냐하면 비타민C가 물하고 만나는 순간 바로 산화가 되기 시작해요.
네. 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냐면 물을 입에다 넣으란 말이야.
네.
그래서 거기다 녹여 먹으면 돼요.
어.
<laughs> 그게 팁이에요.
네.
여기다 훈련만 잘하면 신맛 하나도 못 느끼고 꿀떡 삼킬 수 있어요.
음. 음.
물을 한 모금 입에 넣고 가루를 딱 잘 조절해서 집어넣은 다음에 꿀떡 삼키면요, 신맛 다 느끼고 다 넘어가요.
네. 어.
<laughs> 그러니까 맞아요.
네.
타서 마셔도 되는데 이거를 먹다 남은 걸 냉장고에 있는데 그러면 그건 먹어나 마나예요.
그렇지.
예, 먹어나 마나예요. 그래서 저는 물에 타서 먹는 건 사실은 저는 별로 권하지 않습니다. 굳이 가루를 드실 거면 지금 말씀드린 대로 물을 한 모금 마시고 그러고 나서 톡톡 털어놓는 게 완벽한 방법.
네. 하여간 가루 같은 경우는 물에 이제 타면 금방 산화가 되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신속하게 드셔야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가끔 보면은 속이 쓰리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중성 비타민 C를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중성 비타민 C 드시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중성 비타민C는 전혀 권하지 않습니다. 중성 비타민C는 항산화 기능이 너무나 떨어져요.
네.
이거는. 왜냐하면 원래 산에는 수소이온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수소이온을 주면서 이게 그 항산화 기능을 하는 건데 거기에 나트륨이나 칼슘 같은 거 붙이는 게 중성 비타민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비타민 C 효능이 너무나 떨어져요.
네네.
그래서 저는 중성 비타민 C는 시지도 않고 이제 속이 쓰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걸 먹으면 효과가 있을 줄로 생각하는데 비타민 C로서 효능이 너무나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중성 비타민 C 권하지 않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드실 때 식사로 위를 가득 채우고 나서 드시고, 그래서 힘든 분은 양을 조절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각자의 위장 상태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몸을 자기가 제일 잘 알기 때문에 양을 줄여가면서 속이 쓰이지 않은 용량을 찾아서 그 용량으로 한 달쯤 먹다가 용량을 서서히 올리는 지혜를 발휘하라는 비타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네.
식사와 함께 잘 용량을 조절해서 처음에만 한 달, 두 달만 잘 넘어가시면요, 그 다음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위장이 좋아지기 때문에.
네. 네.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부 구독자분들께서는 천연 비타민C가 그냥 우리가 만드는 비타민C보다, 우리가 먹는 비타민C보다 훨씬 몸에 좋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도 굉장히 비타민C에서 전혀 모르는 분들이 얘기해요.
네.
그러니까 천연 비타민C라는 건 우선 존재하지도 않아요.
네.
천연 비타민C는 과일 먹는 거예요, 과일.
네. 과일?
예. 과일 속에 있는 비타민C 천연이에요.
네.
근데 과일로 비타민C를 1g을 하려면 딸기를 한 박스를 먹어야 돼요, 이만큼을.
네. 네. 레몬은 20개.
그러니까 레몬은 뭐 20개 내지 30개를 먹어야 되고.
그죠? 예. 아, 네.
그러니까 과일을 가지고 충분한 양의 비타민C 먹는 건 불가능하다는 뜻이에요.
네, 네.
자, 그러면 제품으로 생각하자 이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개념적으로 천연이라는 거는 딸기 속에 있는 게 천연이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어떻게 뽑아내요? 화학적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못 빼내요.
그렇죠. <laughs> 뭔가.
그렇기 때문에 제품으로 나온 비타민C, 천연 비타민C는 거짓말이에요.
그렇죠.
천연물 유래 비타민C라는 말이 정확한 말이에요.
그렇죠. 네.
네? 천연물 유래 비타민C나 곡물을 발효시켜서 만드는 비타민C나 무슨 차이가 있어요?
그렇죠.
아무 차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부 상술 가지고 뭐 블루 태워 가지고 이거는 뭐 석유 제품에서 만든 거라고 막 거짓말을 시키면서 그냥 혹세 묵인을 하시는 분들 내가 많이 봤는데 이건 정말 나쁜 사람들이에요.
네.
우리가 지금 먹는 비타민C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과일에서 추출하는 방법은 거의 안 써요.
안 쓰죠.
안 쓰고 곡물, 그러니까 제일 많은 게 옥수수, 뭐 고구마, 감자가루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미생물에게 먹여서 그 미생물이 그러니까 생합성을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생합성.
네.
지금 우리가 먹는 비타민 C는요, 순도가 95%밖에 안 돼요.
네.
순수하다고 하는 게 95%예요.
네.
왜냐하면 우리가 먹는 거는 100%를 먹을 필요가 없어요.
그럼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뭐 천연이 어쩌니 합성이 어쩌니 그런 정말 무지몽매한 소리를 하는 거여서 제가 지금 이렇게 또 흥분하고 설명을 안 할 수가 없네요.
네. 네, 네. <laughs> 그 다음에 고용량 비타민 C를 매일 먹어도 되는지, 또 어느 정도까지 먹어야 되는지.
아니, 고용량 비타민C 저 지금 40년 먹었어요.
네. 하루에?
그럼 설명됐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고용량 비타민C도 드시다 말면 혈관질환, 암 이런 거로 다른 사람보다 빨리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먹을 때 저는 4000ml 이상은 권하지 않아요. 내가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저는 40년째 먹으면서 사실은 횟수를 늘린 거죠.
네.
원래 3번, 4000씩 3번을 먹다가 지금 4000씩 최소한도 4번.
네.
그 다음에 조금 몸이 불편하면 6번, 7번씩 먹어요.
네.
그러니까 양은 하루에 얼마를 먹느냐 중요하지 않고 한 번에 먹는 양을 4000ml 이상은 저는 권하지 않아요.
네.
충분해요, 4000ml면.
네.
다만 횟수를 3번을 먹을 거냐, 4번을 먹을 거냐를 서서히 늘려나가라는 거를 제가 권면하고 싶어요.
네. 네. 네.
예?
자, 이상 구독자분들이 간단하게 질문을 하셨지만 이 안에는 정말 오늘 한 얘기들이 어떻게 보면 비타민C에 대한 아주 그냥 금쪽 같은 이야기들 아니겠습니까? 그죠?
맞습니다. 금쪽 같은 얘기라는 말이 정확한 표현.
예. 네. 네. 오늘 비타민C의 정말 세계적인 권위자이신 이왕재 교수님을 모시고 비타민C의 여러 가지 궁금증을 풀어봤고요. 지식한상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좋은 시간이 됐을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